오늘은 헤어를 아침에 너무 일찍 와가지고 사실 제가 했습니다. 대회 당일 아침입니다. 감자, 닭가슴살, 견과류 정도 먹고 나중에 시합 1시간 전에 쌀밥이랑 젓갈로 로딩할 예정이고요. 오늘도 뭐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고 좋은 결과를 위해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집이 한근이네 오늘도. 대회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를 시작합니다.
대박.
앞뒤 왼쪽에 착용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처량해 보이지 않아? 무슨 노가다 밥 먹는 것처럼. 천천히 먹어라. 맛있어?
맛있어요. 와, 피가 돈다.
173 성함이
황정태.
우리 딱 펴시고
오케이.
네.
173번 들어가자!
고생하신 여러 선수님들과 함께 무대를 즐기겠습니다.
좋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6위입니다.
7등. 아, 조금 아쉬운 성적이긴 한데 선수분들 몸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제 1등씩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 다음번에는 그래도 3등 안에 한번 들어야지 않을까. 아, 이게 지금 한 경기 더 남았기 때문에 노비스 때 이제 최선을 다해볼게요.
그러면 오히려
네, 준비한 모습을 후회 없이 보여주고 싶고 그동안 고생하신 여러 선수들과 함께 무대를 즐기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Quarter turn to the right. 자, 양팔을 내린 측면 포즈. Quarter turn to the right. 양팔을 내린 후면 포즈. Quarter turn to the right. 자, 양손을 머리 위로 들어올린 정면 포즈. Quarter turn to the right. 오른손을 머리에 댄 측면 포즈. 자, 선수 가장 자신 있는 정면 포즈.
173번 좋다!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자, 선수 포즈 그만. 자, 비교 포즈 시작하겠습니다. 호명되는 선수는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108번, 173번, 15번, 118번, 132번, 133번.
173번 좋아!
자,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지금 좋아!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173번 멋있다!
가장 자신 있는 후면 포즈. 가장 자신 있는 전면 포즈. 자, 선수 포즈 그만.
먼저 3명의 over top 10 선수를 호명하겠습니다. Over top 10입니다. 선수번호 24번. 다음 over top 10 선수입니다. 선수번호 168번. 다음 over top 10 선수입니다. 선수번호 137번. Top 10입니다. 선수번호 124번. 이어서 top 10입니다. 선수번호 15번. 네, 다음 top 10 선수입니다. 선수번호 45번. 이어서 6위입니다. 선수번호 133번. 5위입니다. 선수번호 134번. 4위입니다. 선수번호 118번. 3위입니다. 선수번호 173번 황정태 선수입니다. 3위에서는 트로피와 메달이 지급됩니다. 자, 이제 호명을 기다리는 두 선수님은 무대 중앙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기존의 스포츠모델 종목, 원래 하던 종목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그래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 병풍을 쏘고 이번에는 그래도 입상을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나은 등수를 받게 돼가지고 다행이고, 앞으로 이제 두 대회 남았습니다. 다음 주 ICN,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바코리아인데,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잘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안 좋나?